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태안에서 전국대회가 있는데요. 애란협회 전국대회와 그리고 한춘대전이 있습니다. 저희는 어제 들어왔는데요. 그리고 토일 양일간에 있습니다. 시간이 나시면 놀러 오십시오. 애란협회 전국대회의 대상입니다. 운명입니다. 그리고 특별대상입니다. 보름달입니다. 또 도의회장상 천일입니다. 그리고 군의회장상 군왕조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등록 협회장상 무명인데요. 복륜아입니다. 그리고 특별상 무명인데요. 주구마입니다. 또 동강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수상들입니다. 우수상 초가입니다. 또 하영소심 상록입니다. 자흑비입니다. 복륜소심 백설공주입니다. 그리고 황두와 금맥입니다. 무명인데요. 중투화입니다. 그리고 수채색설 환장입니다. 그리고 홍화 홍대왕입니다. 여기까지는 우수상이고요. 그리고 꼬맨들상 동강입니다. 우수상이 하나 더 있네요. 복색화 신비입니다. 그리고 그 외의 수상작들입니다. 1호라입니다. 도화소심입니다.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그리고 도화 원행두입니다. 중투복색화 아리솔입니다.
그리고 홍비단도 있고요. 아, 기아입니다. 흑모예접입니다. 그리고 보름달도 있네요. 항아 살구도 있고요. 그리고 무명인데요. 산반화입니다.
그래, 그거만 하면 되지. 그래, 난 또 즐기는 거 좋아하니까 계속 즐기고 뭐 이런
아, 살구 예쁩니다.
세상이가
그리고 홍화 홍복도 있네요.
경남에서 그걸 2등했어.
맹금보도 있고요. 그리고 주금소심 동강입니다. 불새도 있습니다. 홍화 수사입니다. 주금화 한라봉도 있고요. 그리고 자 무진동도 있습니다. 수채색설 적도입니다. 주금화 여홍입니다. 1호라도 있습니다.
일경구화인가?
복색화 태극선입니다. 국민난초지요.
아, 일경구화도 내놓고 그랬나?
전주항우입니다. 그리고 중투 복색화 신비도 있네요. 항아소설 대항보입니다. 중투화소심 성경도 있고요. 그리고 기아소심 미로도 있습니다. 복륜소심 지하자도 있고요. 자하 흑비도 있습니다. 주금화 주금보, 그리고 항아 황비도 있네요. 항아 색설이지요. 그리고 무명인데요. 중투화입니다. 아, 예쁘네요. 무명인데요. 홍화입니다. 하영칠호소심 만불소입니다.
홍화 천등입니다. 두화 정동입니다. 홍화 홍운도 있네요. 그리고 복륜복색화 문수봉입니다. 송월산도 있습니다. 주구마 대진옥도 있네요. 두화 천운도 있습니다. 무명인데요. 자복입니다. 그리고 중투화 탕률도 있네요. 홍화 하랑입니다. 그 외 전시작들 많이 있습니다. 좋은 품종들 많이 있고요. 전시작 만드시느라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